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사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순서, 수량 등을 나타내는 수 개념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숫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있겠습니다. 자, 말이 안 나오네요. 자, 종류는 두 가지, 양수사와 서수사가 있습니다. 자, 양수사는 뭐냐면 수량입니다. 그래서 양입니다. <laughs> 네. 아, 두음 법칙 때문에 양수사라고 안 하고 양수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양수사가 뭐냐? 수량을 나타내는 수사가 되겠습니다. 자, 종류는 두 가지. 하나는 고유어 계열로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쭉 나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고유어 계열이고요. 자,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가는 게 한자어 계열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고유어에는 99가지만 있고요. 예, 그 이후부터는 다 한자어를 쓰고 있죠. 99, 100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서수사란 게 있는데요. 서수사의 서는 뭐냐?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수사, 순서를 나타낸다. 자, 종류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고유어하고요, 한자어가 있는데 고유어는 몇째를 붙이죠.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순서대로, 그죠? 첫째, 둘째, 셋째, 넷째 해서 99번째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한자어 계열에서는 제를 붙입니다. 자, 그래서 제1, 제2, 제3, 제4 이렇게 순서를 나타내는 말, 순서를 나타내는 품사는 서수사라고 합니다. 네, 뭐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근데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아, 수사하고요. 수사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헷갈리냐면 수관형사가 유사한 개념인데 헷갈리기가 쉽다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수사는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고요. 자, 수관형사는 이름이 관형사이기 때문에 자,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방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 남자, 한 남자가 있어. 자, 이런 노래가 있죠. 자, <laughs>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 한이 뒤에 있는 남자라는 명사, 명사는 체언의 일종이니까, 네, 남자라는 체언을 꾸며줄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 개념이 수를 나타내는 말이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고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얘를 수사라고 부르지 않고요, 관형사라고 부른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의미상으로는 그 숫자를 의미한다는 점에서는 같은데 그 이름이, 그죠? 품사의 분류가 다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헷갈리는 개념은 시험에 잘 나올까요? 잘 안 나올까요? 당연히 자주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꼭 구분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자, 수관형사는 이렇게 앞에서 뒤를 꾸며주는데 체언을 꾸며줄 때, 그럴 때는 수관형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